안녕하세요. 저희 아빠의 Aging Story입니다. 오늘은 퇴직 후에 지난 나를 내려놓고 현재의 나를 인정하는 징검다리 세 번째 편으로 퇴직 후에 소득이 줄어도 소비 지출은 줄어든 소득만큼 줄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. 요즘 경제지에는 퇴직 후 노후자금으로 뭐 십억이다, 오억이다, 칠억이다 뭐 이런 금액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. 그럼 십억이라는 금액이 산출된 가정을 한번 보면 퇴직 후 매월 생활비로 퇴직 전 생활비의 육십 퍼센트 선인 월 삼백만 원이 필요하고 노후기간을 삼십 년으로 가정해서 십억이라는 노후자금이 필요하다는 추정을 합니다. 정말 그럴까요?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노후생활에 필요한 적정 생활비는 노후기간을 삼십 년이라고 가정해도 그 기간 내내 동일한 금액으로 지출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활동 반경이 좁아지기 때문에 오히려 줄어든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입니다. 그럼에도 이런 기사를 근거로 퇴직 후의 삶에 마치 불안감을 조성하는 듯한 유튜브 영상들이 만들어지고 그런 영상들의 조회수도 많은 게 사실입니다. 그럼 퇴직하는 경우 소득과 지출에 어느 정도 차이를 보일까요? 한 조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서울대 소비트렌드 분석센터에서 퇴직 후 오 년 이내 베이비부머 세대 칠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를 보면 퇴직 후 소득은 사십 퍼센트 감소한 반면 지출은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감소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퇴직 전과 퇴직 후의 소득을 한번 비교해 보면 평균 월 소득은 사백칠십만 원에서 이백팔십사만 원으로, 월 지출은 이백육십칠만 원에서 이백이만 원으로 감소했습니다. 결국 퇴직으로 소득은 줄었는데 지출은 그만큼 줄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우리 사는 게 그렇죠. 뭐 소득이 없더라도 생존을 위해서는 일정 수준의 소비 지출이 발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럼 결론은 단순할 겁니다. 뭐 수많은 전문가들의 조언이 아니라도 결국 합리적 소비를 해야 한다는 게 분명해지죠.
그런데 문제는 머리로는 당연히 이해하고 동의하지만 행동으로 쉽게 실천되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. 뭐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우리 속담도 있듯이 오랜 직장생활이나 경제활동을 통해 체화된, 다시 말해 우리 몸에 배어있는 이 소비 습관이 퇴직과 동시에 일시에 바뀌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. 이 습관이라는 게 그렇죠. 뭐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가 물을 마시거나 또 화장실에 가듯이 어떤 행동을 오랜 기간 반복해서 우리 몸에 체화된 행동을 습관이라고 하지요. 따라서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그 습관이 형성된 시간만큼은 아닐지라도 일정한 시간과 의식적인 행동, 즉 훈련이 필요할 것입니다. 뭐 습관을 내각으로 설명하는 책도 있는데요. 구글에서 한번 검색해 보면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퇴직 후 소비 습관을 바꾸는 데에는 우리가 우선해서 이해할 것이 있습니다. 뭐 오늘 영상에서는 사회적 자존심이라고 하는 체면과 인지 부조화 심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퇴직 후 우리가 소비 지출 습관을 바꾸는 게 힘든 것은 우리 내면의 체면이 소비 행동 과정에 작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체면은 현재 있는 그대로의 내 자신과는 다른 행동으로 자신의 지위를 높이려는 태도이지요. 사회적 지위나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소비 행위 중에서 중요한 기준으로 작동을 합니다. 이런 사회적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사회적 지위에 상응하는, 즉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소비, 다시 말해서 자신의 평가보다 타인의 평가를 더 중요시하는 소비 행위를 보이는 게 일반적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퇴직 후에는 퇴직 이전의 나를 내려놓고 퇴직한 현재의 나를 인정해야 하는, 즉 퇴직 이전의 사회적 지위에 따른 체면은 퇴직 후에는 내려놓아야 할 것입니다. 현재의 나를 인정하지 못하고 퇴직 이전의 사회적 지위에 머물러서 여전히 소비 지출을 똑같이 한다면 결국은 본인도 힘들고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도 불편하는 건, 뭐 불편해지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.
무엇보다 타인을 의식하는 이 체면이 내 가족의, 내 삶의 행복보다 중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저는 우리 사회 문화 중에서도 직장이나 사회적 직위를 퇴직 후에도 계속해서 불러주는 것도 이 체면을 내려놓는 데 방해 요인이 된다고 봅니다. 두 번째는 내 소비 습관에 인지 부조화 심리가 내재해 있는지 우리가 살펴보고, 어, 경계하는 것입니다. 인지 부조화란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가 주장하는 것으로, 뭐 쉽게 말해서 자신의 믿음이 틀린 것으로 밝혀지는 경우에도 자신의 믿음이 잘못된 것이라고 인정하는 게 심리적으로 불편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결론을 부인하고 자신을 합리화하는 심리를 말합니다. 뭐 예를 들어 주식 투자자들 중에서도요, 주가가 하락해도 매도하지 않고 이제 바닥을 쳤으니 곧 반등할 것이라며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불리한 정보는 의식적으로 외면하는 식으로 자신의 인지부조화 상태를 해소하려는 사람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페스팅거는 이러한 사람의 심리를 두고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자신을 합리화하는 존재라고 했습니다. 뭐 기업 경영에서도 소비자의 이런 인지부조화 심리를 마케팅에 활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뭐 어느 여행사 광고에서 유명했던 카피라이터입니다. 열심히 일한 당신 이제는 떠나라, 뭐 이런 광고를 보았을 겁니다. 경제적 형편과 여행 욕구 간의 갈등으로 인지가 부조화 상태에 있을 때 여행사 직원이 옆에서 그동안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열심히 살았는데 이번에는 자신을 위해서 한 번 정도 투자해 보라고 권유를 하면 대부분 그래 뭐 그동안 열심히 살았는데 이번만 좀 과소비하자며 이 인지 부조화를 줄이고 그 여행 상품을 계약할 확률이 높아지게 되죠. 이와 같이 우리가 소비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뭐 가령 충동 구매를 하고도 그거를 합리화하는 내 안에 이 인지 부조화 심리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. 그럼 이런 소비 습관을 바꾸기 위한 노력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그 방법 중 하나가 행동치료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행동치료는 간단하게 말해서 행동을 변화시켜 감정을 조절하는 일종의 훈련 기법입니다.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 행동치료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